어, 국민 여러분, 어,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사십여 년 또 오십여 년이 된 선배님들이 나라가 혹시라도 저 중국 공산당 또 저 북한 괴뢰에게 에, 그들을 추종하는 세력에게 나라가 넘어갈까봐 아, 두려워서 어, 잠도 못 주무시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대한민국을 지키자고 어, 정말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는 선배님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어, 고등학교별로 어, 애국 동지회를 만드셨고 또 그 고등학교별로 만든 애국 동지회가 어, 고교연합이라는 이름으로 어, 뭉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 여러 어, 고등학교 애국 동지회 중에서도 어, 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바로 동성고등학교 애국동지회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동성고등학교 애국동지회 대표를 맡고 계시는 류정하 어, 선배님을 모시고 어, 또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갑진년 새해를 맞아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중국 공산당으로 인하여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사악한 집단인가 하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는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중국 공산당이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떠한 만행을 저질렀는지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국 공산당이 우리 대한민국에 대하여 만행을 저지른 대표적인 것 몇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민주당 현재 구속된 송영길 전 대표 등과 거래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른바 우리는 당시 사드 배치로 나라가 불안했지만은 그 사드 배치를 구실로 삼불일한과 중국의 문재인 대선 후보 지원을 거래했다는 것이 드러났죠. 송영길 전 대표가 이천십칠 년 일월 달에 중국을 방문하여 왕이 당시 외교부장과 회담을 하면서 거래한 것들이 얼마 전에 다 드러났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에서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중국 공산당이 우마오 당원 삼천만 명과 한국에 있는 중국인 약 백만 명을 동원해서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우리 사회를 분열시키고 선동하여 부정선거를 앞장서서 조장했던 것이죠. 이것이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에 대하여 저지른 가장 큰 나쁜 행위죠. 그 외에도 많습니다. 우리 역사를 빼앗아 갔죠. 강탈해 갔습니다. 우리의 문화도 빼앗아 갔습니다. 우리의 한글도 중국 것이다. 한복도 중국 것이다. 음식도 중국 것이다. 심지어는 태권도까지 중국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지요. 중국 공산당은 이것밖에 안 했, 안 했겠을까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의 한국지사장이 누구냐 하면은 주옥파라는 저위부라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 주옥파가 우리 대한민국 지자체 단체장과 국회의원 등에 대하여 로비 활동을 했다는 것이 다 드러났죠. 이 주옥파가 로비 활동을 벌여서 춘천이나 대전, 대한민국 주요 도시에 차이나타운 조성을 하도록 압력을 가했습니다. 로비를 했죠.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거는 드러내놓고 간첩 행위를 한 것과 똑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공산당은 공자학원을 빙자하여 우리 대한민국에 무려 서른아홉 곳에 공자학원을 설치해서 친중활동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어린 학생들에게 중국 공산당을 선전하고 간첩 행위를 하는, 하도록 강요를 했죠. 우리 한국에 있는 조선족들, 중국인들, 유학 와 있는 칠만 명의 유학생들을 감시하면서 중국 공산당의 지시를 따르도록 감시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우리는 이와 같은 중국 공산당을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거리에 나왔죠. 서울 시민 여러분들도 이 대한민국에서 중국 공산당이 물러나도록 몰아내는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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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자학원 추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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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